오늘 주제는 폭망했다던 대구 부동산 살아나나입니다. 이 대구가 미분양 무덤이라는 이야기를 정말 오랫동안 들어왔는데요. 최근에 이 대구 부동산 매수 심리가 수성구를 중심으로 조금씩 살아났다고 합니다. 당연히 뭐 시장 분위기를 완전히 바꾼 정도는 아닐 텐데요. 이 어쩌면 지금이 바닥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구는 집값이 폭등했던 이 이천이십일 년 전후로 인허가 받은 물량이 워낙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때 가보면 뭐 완전 뭐 크레인 이제 천지라고 할 정도로 이 대구에서 이 공사 현장을 많이 봤을 텐데요. 이 물량이 소화가 안 돼서 미분양 물량 급증, 미분양 일 위라는 오명을 떠안게 됐습니다. 그러면서 이 주택 가격도 이제 큰 폭으로 이후로 하락하기 시작했는데요. 공급 폭탄으로 이 시장 침체를 겪은 곳이 바로 대구 부동산입니다. 이 그런데 이 최근에 매수 심리가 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. 이 통계를 보면 올해 대구 아파트 거래량이 만 삼천팔백삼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만 이천팔백팔십팔 건보다 한 구백십오 건가량 늘었습니다. 한 칠 퍼센트 정도 늘어났는데요. 만 건 넘게 거래된 통계에서 천 건 가까이 늘어났다라는 건 아무래도 좀 의미가 있다고 봐야겠죠. 그래서 이 팔월까지 대구 아파트 거래량이 만 삼천 건을 넘어선 거는 이천이십일 년 아까 말씀드렸던 이 집값 폭등기 때 이후 약 삼 년 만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이 통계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보다 올해가 거래가 늘어났다라는 겁니다. 국토연구원이 최근 발표한 자료가 있습니다. 이 칠월 부동산 시장 소비 심리 지수 자료를 보면요. 이 대구는 지난달 주택 매매 시장 소비 심리 지수가 백십이 점 오로 전월인 이 백사보다 팔 점 오 포인트가 올랐습니다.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 중에서는 울산 다음으로 가장 상승폭이 컸던 게 바로 대구입니다. 그만큼 이 소비 심리 지수가 이제 오르고 있는 분위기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게 지수 백이라는 게 백 기준보다 높으면은 전월보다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응답자가 많았다라는 거고, 반대로 백보다 낮으면은 전월보다 가격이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이제 수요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. 실제로 이 집값도 하락만 찍히던 양상에서 조금씩 상승 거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심지어 일부 단지에서는 신고가 거래도 나오긴 했습니다. 이게 뭐 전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이 반등을 하고 있는 지역이 좀 있는데 그 이제 자료를 한번 볼게요. 신고가가 거래된 뿐만 아니라 이제 연초 대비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, 이 대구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범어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삼 평형이 사월 이후에 칠월에 첫 매매 거래가 됐습니다. 이 단지 뭐 거래가 많진 않았는데 지난달 거래 금액을 살펴보면 무려 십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당연히 뭐 올해 거래된 사례 중 가장 높은 가격에 이제 거래가 됐고요. 최근 이 단지 삼 년간 거래 동향 그래프를 제가 봤는데 이 놀라운 게 이 십오억 삼천만 원 고점에 거의 다 도달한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집값이 빠지기 시작해서 지난해에는 가격이 좀 떨어진 채로 유지가 되다가 올해 들어서 가격이 좀 오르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
이 단지만 보면 좀 그러니까 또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 범어 에스케이뷰도 지난달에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, 이 국민평형 삼십사 평형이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완전 초반인 이 집값이 떨어지기 전인 이 십삼억 원대 고점 최고가 거래와 비교하면 아직 이억 원 차이가 나긴 합니다. 하지만 올해 초에 십억 원 이하에 거래된 것과 비교하면 가격이 확실히 오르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수성구뿐만이 아닙니다. 이 중구 남산동 반월당역 역세권 단지라고 할 수 있는 이 반월당역 서한포레스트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역시도 유월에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. 이달엔 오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의 신고가가 거래돼 종전 최고가인 지난해 팔월 오억 사천만 원과 비교해 약 이천오백만 원이 올랐습니다. 지난해에는 사실 주로 오억 초반대에 이 단지가 거래가 이루어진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금액이 오천만 원 가까이 오른 겁니다. 대구는 사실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올해까지 입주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후 내년부터는 적정 수요량 아래로 내려가는 시점이 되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 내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육 년엔 공급 부족 이야기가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좀 이런 양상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그런데 이 이천이십사 년 이 입주 물량 말고 대구에서 인허가 난 물량이 아직 천 가구 수준에 불과합니다. 이 말인즉슨 앞으로 몇 년 뒤에 당연히 입주할 새 아파트가 없다라는 거겠죠. 착공 물량과 분양 물량도 거의 없습니다. 지금 인허가 물량이 없다라는 건 한 삼 년 후에 대구 입주 아파트가 결국엔 좀 부족할 텐데요. 대구에서 과거에 분양한 아파트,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일 년, 이십이 년, 뭐 이십삼 년 이렇게 분양한 아파트가 워낙 많아서 당분간은 그걸로 삼 년 뒤까지도 이 물량을 상쇄를 해야 된다라고 보여지는 이제 그런 시장인데요. 이천이십삼 년, 이천이십사 년 이 아직 입주 물량이 많은 이 과대 물량이 소화가 되기 시작하는 시점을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히려 또 올 수도 있습니다. 사는 사람들은 항상 반대로 또 생각을 하죠. 여기서 제가 말하는 매, 매수 타이밍이라는 건 대구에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이 선호 단지를 말하는 건데요. 서울에서도 사실 지난해 초에 이 집값이 많이 떨어졌을 때 집을 사신 분들이 있습니다. 지난해 초를 생각해 보면은 그때 당시 분위기가 아, 집값이 이제 막 완전히 더 떨어지는 것 아니냐 하면서 이제 뭐 앞으로 인구도 줄어들고 서울에서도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난해 생각해보면 금리 인하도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당분간 계속 고금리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집값이 더 떨어져서 집을 사기가 어렵다, 뭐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팽배했던 시점입니다. 그런데 집을 매수를 결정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았을 때인데 지금 와서 보면 그때 매입한 분들이 이제 저점에서 매수한 걸로 이제 확실히 보여지고요. 그 이후로 서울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적게 뭐 수억 원씩 오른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. 근데 대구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이 단기간에 서울처럼 뭐 부동산 시장이 급등 장세가 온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, 급등 장세가 오기는 사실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이 매매 거래량이 적고 이 집값이 크게 오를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, 바로 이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가 아직 있고 이 종부세 영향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 지방에서는 사실 다주택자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면은 뭐 분양시장도 마찬가지고 이 거래량이 크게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. 대신 좀 생각해 볼 포인트, 오늘 이제 주제인데요. 이 대구와 부산 같은 이런 곳에서는 입지가 뛰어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 자체만으로도 좀 어떻게 보면 대기 수요가 좀 있긴 합니다. 이 투자자들을 빼고 다주택자 얘기를 빼고 이제 실수요자만 얘기하는 건데요. 늘 그쪽으로 갈아타고 싶은 분들도 항상 많기 때문이죠. 그래서 투자자가 아닌 실수요자라면은 지금 굉장히 이 부동산 시장을 잘 바라봐야 한다. 내가 봐뒀던 집들이 몇 군데, 대구에서도 대구 사시는 분들 뭐 몇 군데 있겠죠. 그런데 이게 가격이 고점과 비교해서 많이 좀 떨어져 있고 아직 안 올랐어. 근데 이 단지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살고 싶어하는 곳이야. 항상 얘기를 많이 하는 곳이야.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런 곳이 있다면은 집값이 아, 대구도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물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집값이 바닥을 쳤을 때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. 전문가들도 뭐 다 틀리는 게 이 집값 전망이고요. 이 집값을 바닥을 쳤을 때보다 무릎 정도에서 사는 게 굉장히 좋은 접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당분간 집값이 안 오르더라고 하더라도 일단 본인이 원하는 곳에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주거 만족도, 뭐 역세권일 수도 있고 뭐 신축 대단지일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점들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실수, 실거주를 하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장점을 좀 누릴 수 있겠죠. 설령 가격이 좀 떨어질 수도 있지만 단기간에 뭐 투자용으로 사는 게 아니니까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실거주를 쭉 하다가 시장 상황을 보면서 뭐 한 십 년, 오 년 있다가 좀 보면서 차츰차츰 움직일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. 우리가 보통 집을 사면 한국 이제 국내 통계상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보유를 다 하기 때문인데 이제 장기적으로 생각을 갖고 움직이시면 된다. 지금 이런 얘기하면 또 못 믿을 분들이 많으실 테고 저를 욕하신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지만 나중에 또 몇 년이 지나서 이 대구가 주택 물량이 없다라고 하는 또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뭐 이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또 달라질 수도 있고 또 사이클이 있기 또 마련인데요. 오늘 영상이 어찌 보면 좀 성급할 수는 있지만 대구가 지난해와 살짝 부동산 시장이 달라졌다, 이런 측면에서 시장 분위기가 다른 걸 좀 미리 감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